형님들, 누님들, 요즘 진짜 날씨 미쳤죠? 땀은 줄줄, 옷은 축축, 작업할 때나 야외 활동할 때 옷 다 젖어서 불쾌감 장난 아니잖아요. 그런데 오늘 제가 소개할 건요, 이 모든 고통을 확 날려줄 선풍기 조끼입니다. 이거 그냥 조끼 아니에요. 조끼 안에 스냅밴드 방식으로 팬이 딱 바람을 몸 안으로 쏴주니까 한여름에도 몸에 시원한 바람이 솔솔. 형님들, 누님들, 솔직히 에어컨 틀고 밖에 돌아다닐 순 없잖아요? 근데 이거 입으면 몸이 자체 에어컨 되는 기분이랄까? 더 좋은 건 뭐냐면요, 이게 팬이랑 배터리까지 세트로 들어있어서 따로 뭐 살 필요 없이 그냥 바로 충전해서 쓰면 됩니다. 일할 때, 등산할 때, 낚시 갈 때도 땀으로 범벅되지 않고 개운하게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사이즈도 다양해서 형님들 배에 나오신 분들도 누님들 날씬하신 분들도 딱 맞게 고를 수 있고요. 통기성 좋은 원단으로 만들어져서 에어컨 바람에 땀 씻고 끈적이는 거 없이 쾌적하게.